할렐루야. 지금부터 5월 12일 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292장을 찬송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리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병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아멘.
사도신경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30장 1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30장 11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지혜로운 선택이라는 제목입니다. 인생은 끊임없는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내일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일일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지혜로운 선택을 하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그 결과를 보면 지혜롭지 못한 선택을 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가 잘못된 선택, 지혜롭지 못한 선택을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과연 어떠한 선택을 해야 할지 생각해보고 또 은혜 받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흔히들 말씀대로 살기가 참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연약함과 또 실패의 경험에서 나오는 그러한 고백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대로 살기가 어렵다는 말은 또 우리가 살아가는 주변 환경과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받는 영향이 얼마나 공격적이고 또 비판적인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기가 얼마나 어려운지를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가 말씀대로 살기 어렵다라는 그런 마음가짐 가지고는 어떤 말씀에도 순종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말씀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 또 반드시 지켜야 하고 또 지킬 수 있는 명령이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우리가 항상 가져야 합니다. 물론 우리 능력으로는 말씀을 지킨다는 것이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말씀을 지키라고 명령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능력도 우리에게 반드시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긍정적인 적극적인 믿음을 가져야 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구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것이라고 해도 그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눠줄 능력이 없다든지 또 줄 마음이 없다든지 그러면 그것은 나와 아무 상관없는 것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능력이 있는 분이실 뿐만 아니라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평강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 땅을 주시고 그 땅에서 누릴 복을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얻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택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공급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의 주관자가 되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항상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것들을 공급해 주십니다. 의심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마치 이 바람에 날리는 잎새처럼 그렇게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좋은 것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바른 길을 택하십시오. 주님은 우리가 구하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가 구하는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택의 권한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신학적인 용어로는 자유의지라고 합니다. 삶의 여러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주셨는데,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배우자를 택한다든지 직장을 택한다든지 또 복의 길에 선다든지 이러한 선택의 문제 앞에 항상 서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한 선택을 할 때 우리가 어떤 길로 갈 것인가, 그리고 그 내가 선택한 그 길이 생명을 살리는 길인가 하는 것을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생명과 죽음, 복과 저주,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이 모든 것들을 놓아두셨습니다. 우리가 그 중에서 선택하여야 할 길은 바로 생명의 길입니다. 우리가 생명을 선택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바로 생명이시기 때문이십니다. 생명의 길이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분을 의지해서 그분을 단단히 붙잡는 것, 이것이 바로 생명을 택하는 길이다라는 것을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떤 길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 앞에 복과 저주를 주셨고 또 생명이나 저주를 선택할 수 있는 권한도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택하여야 할까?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생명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능력으로 악한 길, 오만한 자의 길, 죄인의 길에 들어서지 않고 항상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의 길을 걸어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송두리째 바뀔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가 생명의 길을 걸어가고 생명의 길을 택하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 292장 다시 한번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292장 찬양하고 통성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항상 복과 생명의 길을 택하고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을 걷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 몸이 아픈 분들과 또 각 가정의 인가 기도를 위해, 그리고 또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축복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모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뉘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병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
주여 세 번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뵈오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